안녕하세요. 인디자인 기초과정 구 차시 인터랙티브 만들기. 오늘 학습하실 내용은 인터랙티브 만들기라고 해서 상호작용을 지정하는 방법이에요. 상호작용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계기가 되는 단추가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단추 만드는 방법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단추를 만들게 되면 페이지 간의 이동 같은 것들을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문서 내의 각 페이지에다가 애니메이션을 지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그냥 텍스트나 이미지만 보여주는 게 아니고 동적인 움직임을 줘서 훨씬 더 흥미롭게 만드는 거죠. 자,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하이퍼링크 기능이 있어서 하이퍼링크를 걸어주게 되면 저희가 원하는 웹페이지로 연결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단추를 만들고 애니메이션 지정하고 하이퍼링크를 걸어주는 상호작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오늘 내용을 살펴보기 위해서 여러 페이지가 좀 필요해서 페이지 레이아웃을 먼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일 페이지가 있는데 다섯 개의 페이지를 추가적으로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패널, 자, 우측 상단에 보시게 되면 더보기 단추가 있는데, 자, 이거 클릭하셔서 페이지 삽입. 자, 그리고 현재 일 페이지 뒤에다가 제가 다섯 개의 페이지를 추가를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확인 누르면 총 여섯 개의 페이지가 만들어졌죠. 자, 이 중에서 육 페이지를 일 페이지 옆에다 붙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더보기 단추 눌러서 문서 페이지 재편성 허용, 이거 체크 표시 끄시고 육 페이지를 일 페이지 왼쪽 옆에다가 붙여 놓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두 개의 페이지가 펼친 면으로 총 여섯 개의 페이지가 만들어졌죠. 전체 페이지를 선택하고 레이아웃 가셔서 여백 및 단, 제가 열의 개수를 이로 설정하겠습니다. 단의 간격은 오 밀리미터 확인. 자, 준비가 됐으면 자, 먼저 첫 페이지는 제목을 한번 써볼게요. 자, 문자 도구 고르시고 박스 쳐서 자, 제가 여기다가 남고산성을 찾아서라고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런 다음에 글자 블럭 지정하시고 글자의 크기는 좀 크게 하겠습니다. 자, 서체도 나눔 고딕 두꺼운 서체로 볼드 지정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텍스트를 집어넣을 거예요. 자, 그래서 문자 도구로 자, 제가 이렇게 텍스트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문자 메뉴에 자리 표시자 텍스트 채우기를 컨트롤 키 누르고 클릭하시면 자, 저희가 언어를 지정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한국어.
자, 이렇게 해서 제목과 본문이 들어갈 수 있게끔 레이아웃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 그림을 좀 집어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자, 왼편에 도구 상자에서 프레임 도구 선택하시고, 자, 이 정도의 그림이 들어간다. 범위 지정하시고, 자, 아래쪽으로는 텍스트를 집어넣을게요. 이번에는 텍스트는 두 단으로. 그래서 왼쪽에 한 단, 그 다음에 오른쪽에도 한 단. 자, 그런 다음에 이 안에도 마찬가지로 텍스트를 채우겠습니다. 자리 표시자 텍스트로 확인해서 내용 채우시고, 자, 왼쪽 칸은 영문으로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일 페이지에는 이 정도 하고, 자, 그 다음에 삼, 사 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자, 삼, 사 페이지에는 길게 텍스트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텍스트, 자, 두 번째 단도 텍스트. 두 번째 단에는 상단에 도형을 좀 삽화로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약간 텍스트 프레임 크기를 줄이고, 자, 윗부분에 도형을 하나를 채울게요. 자, 도형의 색상은 노란색. 자, 아래쪽에도 한번 해볼까요? 자, 아래쪽은 프레임 사이즈 좀 조절해서, 자, 이거 복사해 가지고 넣을게요. 색상은 파랑색으로. 자, 지금 오른쪽 단을 보니까 텍스트 프레임에 넘친 표시가 떴죠? 자, 그래서 이거 넘친 내용을 이어받아 가지고 오른쪽 페이지에 넘겨주겠습니다. 자, 여기 넘친 표시, 빨간색 더하기 표시 클릭해서, 자, 여기다가 드래그해서 내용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옆에 단에다가도 내용을 좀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문자 도구로 텍스트 상자 만들고, 문자 메뉴에 자리 표시자 텍스트 채우기. 자, 여기 윗부분에는 동영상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채워볼까요? 자, 가져오기 실행하시고, 여러분들 다운로드 받으신 소스 중에, 자, 여기 계곡물이라고 하는 영상이 하나 있죠? 자, 가지고 와서, 자, 여기다가 크기를 한번 지정을 해볼게요. 드래그 해서, 자, 다음 오, 육 페이지로 이동해 볼게요. 오른쪽 페이지 패널에서 오, 육 페이지를 더블 클릭해서 페이지 이동하시고, 위쪽에 그림을 하나를 넣어 볼게요. 자, 그래서 자, 가져오기 실행하겠습니다. 파일 메뉴에서 가져오기 실행하시고 연못 그림을 가지고 올게요. 열기. 자, 그런 다음에 위쪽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페이지에는 마스크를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자, 펜 도구를 고르시고 형태를 좀 만들어 볼게요.
자, 제가 이렇게 임의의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형태 안으로 사진을 좀 불러올게요. 자, 오브젝트 선택하시고 가져오기 컨트롤 디 눌러서 남고산성 그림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그랬더니 자, 여기 안쪽에 그림이 들어갔죠. 그림의 위치를 조절하고 싶으면 자, 가운데 이미지를 선택을 하셔서 손바닥이 떴을 때 자, 이렇게 이동을 해서 보여주고 싶은 부분을 드래그해서 맞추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에다가도 텍스트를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왼쪽 도구 상자에서 문자 도구 고르시고 크게 두 단을 다 사용해서 텍스트를 한번 채워볼게요. 자, 문자 메뉴에 자리 표시자 한국어로 채웠습니다. 자, 다음으로 육 페이지도 제가 텍스트를 길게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문자 메뉴에 자리 표시자 한국어로 채우기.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마지막 페이지는 글자가 요 모양에 밀려서 텍스트 감싸기를 실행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이미지 선택하시고 오른쪽 속성 패널 보시면 텍스트 감싸기에서 세 번째 옵션 개체 모양 감싸기, 여백은 오 밀리미터 정도 줄게요. 자, 그러면 오 밀리미터 여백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텍스트가 들어갔죠. 자, 그러면 다시 일 페이지로 돌아가서 자, 일 페이지에 이미지 프레임 선택하시고 가져오기 컨트롤 디 배경 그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자, 그러면 화면 좀 줄여서 보면 자, 일, 이 페이지, 삼, 사 페이지, 오, 육 페이지 해가지고 자, 이렇게 여러 개의 페이지가 레이아웃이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고 자, 이 페이지 간의 이동 및 애니메이션을 설정하는 상호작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여러 페이지 간의 이동을 쉽게 하기 위해서 단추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단추는 이렇게 각 페이지마다 삽입하는 것보다는 저희가 마스터 페이지에다가 단추를 집어넣으면 여러 페이지에 공통적으로 적용이 된다 그랬죠? 자, 그래서 오른쪽 페이지 패널 가셔서 마스터 페이지로 들어가려면 A 마스터라고 쓰여 있는 요 제목을 더블 클릭해서 마스터 페이지 안으로 들어갑니다. 요 화면 좀 조정하시고 자, 아래쪽에다가 제가 삼각형으로 단추를 좀 만들어 볼게요. 삼각형 모양으로 만든다고 했기 때문에 왼쪽 도구 상자에서 다각형 도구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아래쪽에 오셔서 클릭하시고 단추의 크기는 십 밀리미터로 지정을 해볼게요. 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높이도 십 밀리미터. 자, 그리고 면수는 삼을 줘야 삼각형 단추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확인. 자, 그러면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단추가 만들어졌네요. 자, 그러면 저희는 요 단추를 녹색으로 채우고 자, 오른쪽을 향할 수 있게끔 돌려놓겠습니다.
단추를 선택한 상태에서 테두리 상자가 나타나면 오른쪽 모서리에 이렇게 회전 표시가 떴을 때 이때 Shift 키 누르고 드래그 하시면 각도에 스냅이 걸려서 구십 도를 쉽게 돌릴 수가 있죠. 자, 하나 더 복사할게요. 자, Alt키 누르고 옆에다가 드래그해서 복사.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오른 마우스 누르셔서 변형에 가로로 뒤집기 해가지고 뒤집어 놓겠습니다. 자, 이 두 개의 단추는 제가 이 가운데쯤에다가 배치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지금은 삼각형 도형이고 아직 단추의 기능은 없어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단추의 기능을 지정하는 걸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물체 선택하시고 창 메뉴에 가시면 대화형 부분에 단추 및 양식이라고 하는 패널이 있습니다. 자, 이거 꺼내시고, 자, 선택해 놓은 물체를 단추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유형을 클릭하셔서 단추로 지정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선택해 놓은 요 삼각형은 이제부터 단추로 지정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단추를 클릭했을 때 무슨 일을 할 것인가를 지정해주면 상호작용이 작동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벤트 부분에 가서 클릭할 때 사건이 벌어져라 하고 지정을 할게요. 그러면 이 클릭했을 때 어떤 동작이 벌어질 거냐면 아래쪽에 동작 단추 있죠? 자, 여기서 더하기 단추 누르시고 다음 페이지로 이동. 자, 그러면 자, 이 삼각형 단추를 클릭을 했을 때 다음 페이지로 이동한다는 것이 설정이 된 거예요. 자, 왼쪽 단추 가지고 한번 더 해볼게요. 단추로 지정할 삼각형을 선택하시고, 자, 유형을 단추로 설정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단추로 바뀌었는데, 자, 그러면 이 단추는 어떤 동작을 할 것인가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벤트, 이벤트는 클릭할 때로 지정을 할게요. 자, 그리고 동작은 이전 페이지로 이동. 그래서 왼쪽 단추를 누르면 이전 페이지로 가고 오른쪽 단추를 누르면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는 상호작용이 설정이 된 거예요. 자, 이렇게 설정이 되셨으면 패널 닫고 일반 페이지로 빠져나가겠습니다. 자, 오른쪽 페이지 패널에서 마스터 페이지에서 일반 페이지로 나가는 방법은 일반 페이지를 더블 클릭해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화면 좀 줄여서 볼게요. 자, 일, 이 페이지, 삼, 사 페이지, 오, 육 페이지에 단추가 다 나타나죠. 자, 그러면 단추가 잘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 여기 창 메뉴 누르시고 대화형에서 EPUB 상호작용 미리 보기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이거 클릭하시고 EPUB 상호작용 미리 보기 창이 뜨면, 자, 저희는 여기 단일 페이지가 아니고 여러 페이지 보기를 할 거예요. 자, 그래서 문서 미리 보기 모드를 설정을 하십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자, 지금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를 여기 플레이 단추를 눌러서 실행을 하시고, 미리 보기 창에 내용이 나타나면 단추 한번 눌러 볼게요. 단추를 클릭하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죠.
다시 단추를 클릭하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죠. 자, 왼쪽 단추를 눌렀더니 이전 페이지로 클릭할 때마다 이전 페이지로 이동을 하죠. 자, 이렇게 해서 단추가 잘 작동하는 걸 살펴봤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더. 자, 여기 단추를 좀 자세히 보시면 단추 위로 커서가 올라가면 손가락으로 바뀌긴 하지만 저희가 단추인지 좀 더 확실하게 보이려고 그러면 단추 위로 올라갔을 때 색이 바뀌면 좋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는 단추의 상태를 좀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건 잠깐 닫아놓고, 자, 단추를 편집하기 위해서 마스터 페이지로 다시 들어갑니다. 자, 오른쪽 상단에 있는 마스터 페이지 더블 클릭해서 마스터 페이지로 들어오신 다음에 자, 단추 선택하시고 창에서 대화형의 단추 및 양식 꺼내시면 자, 단추 패널이 뜨죠. 자, 여기서 지금 표준이라고 하는 것은 단추가 평상시에 보이는 모습이에요. 롤 오버라고 하는 것은 커서가 단추 위로 올라갔을 때예요. 그리고 클릭은 우리가 알고 있는 단추 마우스 왼쪽 버튼 눌렀을 때죠. 자, 저희는 단추를 클릭하기 위해서 롤 오버가 됐을 때를 딸깍 찍어주면 자, 여기 프레임이 하나가 더 생기죠. 자, 이거는 단추 개체의 상태라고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색상을 빨강으로 바꿔주게 되면 표준 상태에서는 녹색으로 보이다가 커서가 올라가면 빨강으로 바뀌는 상호작용이 만들어져요. 자, 확인해 볼게요. 자, 일반 페이지로 나가서 창에서 대화형의 EPUB 상호작용 미리 보기. 자, 대화 상자 뜨면 자, 여러 페이지 보겠다고 문서 미리 보기 모드로 보기를 바꿉니다. 자, 그런 다음에 플레이 단추 클릭하시면 내용이 뜨죠. 자, 조금만 기다리시면 내용이 뜨죠. 자, 그러면 자, 여기 단추 보세요. 작동 상태 커서가 단추 위로 올라가면 빨강색, 나오면 녹색, 올라가면 빨강색, 나오면 녹색. 그리고 올라가서 클릭하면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죠. 자, 다시 클릭하면 다음 페이지로 이동하죠. 자, 그러면 왼쪽 버튼에도 상태를 한번 지정해 볼까요? 자, 마스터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페이지 패널에서 A 마스터 더블 클릭. 자, 마스터 페이지 안에다가 단추를 넣어놨기 때문에 마스터 페이지 안으로 들어와서 편집 작업하는 거예요. 단추 선택하시고, 자, 여기 단추 패널에서 롤 over 상태를 클릭해서 등록하시고, 현재 롤 over 상태에서 이 삼각형 단추의 색상은 빨강으로 지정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 됐어요. 자, 패널 닫고, 자, 일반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마스터에서 일반 페이지로 나오실 때에는 일반 페이지를 더블 클릭. 작동 상태를 미리 보기 해보고 싶으면 창 메뉴에서 대화형의 EPUB 상호작용. 자, 꺼내시고 난 다음에 자, 여러 페이지를 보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단추 눌러 놓으시고 플레이 시켜서 자, 조금만 기다리시면 내용이 뜨죠. 자, 그러면 자, 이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여러분들이 이 패널 크기는 자, 여기 모서리에다가 커서 대시고 크기를 늘렸다 줄였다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원하는 크기로 맞춰 놓은 다음에 자, 단추 클릭, 이전 페이지로 클릭. 그래서 페이지 간에 왔다 갔다 설정이 잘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애니메이션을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작업의 편의상 화면을 조금 줄여서 페이지가 한눈에 다 들어오게끔 조정했습니다. 자, 제목을 그냥 이렇게 놔두는 것보다는 저희가 애니메이션을 시켜가지고 시선을 끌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남고산성이라고 하는 이 제목을 선택하시고 창 메뉴에 가시면 대화형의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 자, 이거 패널 꺼내시고 애니메이션 패널을 보시게 되면 여기 미리 보기 창이 있고 아래쪽에서 애니메이션의 종류를 선택하시는 거예요. 자, 목록 누르셔서 위쪽에서 날아오기 선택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 미리 보기 창을 보시면 위에서 아래로 날아오는 애니메이션이 설정이 된다는 뜻이죠. 자, 이벤트는 페이지를 불러올 때 작동을 하는 겁니다. 목록 단추 눌러보시면 언제 작동할 건지 설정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날아오는 시간이나 반복 횟수 같은 것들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까지 설정한 내용을 잠깐 미리 보기로 보고 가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미리 보기 클릭하고 자, 여기 내용을 보시게 되면 플레이를 해보면 자, 페이지가 로드되면서 남고산성을 찾아서라고 하는 제목이 위에서 아래로 쓱 내려오죠. 자, 제목은 잘 됐으니까 자, 그 옆에 있는 이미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미지 선택하고 사전 설정에서 자, 이 이미지는 스르륵 나타나게 한번 해볼게요. Fade in. 자, 설정한 내용을 미리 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애니메이션 패널 아래쪽에 있는 미리 보기 단추 클릭하고 자, 그림이 스르륵 나타나는 게 확인이 되죠. 자, 그러면 삼, 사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삼, 사 페이지로 가서 자, 원을 선택하시고 자, 원에는 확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대. 아래쪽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사전 설정에서 확대. 자, 그러면 요 애니메이션은 어떻게 벌어지는지 미리 보기 한번 해볼게요. 자, 패널에서 미리 보기 단추 클릭. 자, 동그라미가 가볍게 뿅뿅 커지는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졌네요. 자, 다음 오, 육 페이지로 한번 가볼게요. 자, 오른쪽 페이지 패널에서 자, 오, 육 페이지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에도 그림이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그림 같은 경우에는 아래에서 올라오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미지 선택하시고 사전 설정 아래쪽에서 날아오기.
오른쪽 육 페이지에 있는 그림 선택하시고, 자, 이거는 마지막으로 오른쪽에서 날아오기 한번 해볼게요. 자, 사전 설정 누르신 다음에 오른쪽에서 날아오기. 자, 그런 다음에 미리 보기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리 보기. 두 개의 그림이 왼쪽 오른쪽에서 날아오는 애니메이션이 적용이 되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문서 내에 이렇게 움직임을 줄 수 있는 애니메이션을 설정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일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자, 페이지 패널에서 일, 이 페이지 더블 클릭하고 일 페이지 아래쪽에 하이퍼링크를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링크를 걸으려면 그 링크를 적용할 기본적인 문자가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문자 도구 고르시고 여기에다가 글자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구분 스터디라고 한번 써볼게요. 자, 글자의 크기도 조금 크게 할게요. 텍스트 상자도 크기 조절해서 적당히. 자, 아래쪽에 보시면 구분 스터디 바로가기라고 해서 링크 해당하는 글자를 만들어 놨는데, 자, 저희가 이 글자를 클릭을 하면 해당 페이지로 넘어가게끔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글자 선택하시고 창 메뉴에 가셔서 대화형의 하이퍼링크라고 있습니다. 자, 이 하이퍼링크 실행하셔서 하이퍼링크 패널이 뜨면, 자, 여기 주소 입력줄에다가 제가 주소를 좀 입력해 볼게요. 자, 이 주소는 여러분들이 링크를 걸고 싶은 주소예요. 여기다가 직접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입력하시고 나서 엔터 치시면 아래쪽에 링크가 적용이 되어서 이렇게 녹색불이 들어와 있는데, 자, 이 녹색불을 클릭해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이렇게 페이지가 뜨면서 링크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창 닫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작업한 내용을 전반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창 메뉴에 가셔서 대화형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대화형은 상호작용, 즉 인터랙티브를 만드는 곳이에요. 자, 그래서 단추를 만들거나 애니메이션을 설정하거나 하이퍼링크를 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설정한 내용을 미리 보시려면 EPUB 상호작용 미리 보기라고 하는 거, 요걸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클릭하시고, 자, 상호작용 패널이 뜨면, 자, 오른쪽 아래에 단일 스프레드를 볼 건지 여러 페이지를 볼 건지 두 개 중에 하나를 모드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는 여러 페이지를 볼 거라 오른쪽 단추를 눌러 놓을게요. 자, 그리고 패널의 크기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지정하신 다음에, 자, 여기 플레이 단추를 누르게 되면 내용이 로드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애니메이션이 설정이 되면서 제목과 사진이 나타나죠. 자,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구분 스터디라고 하는 거 글자를 클릭을 하게 되면 링크가 떠서 하이퍼링크로 연결되어진 페이지를 확인하실 수도 있죠. 자, 닫기하고, 자, 다음 단추 기능 한번 볼게요. 자, 단추 올라가 보면 자, 이렇게 색깔이 바뀌면서 상호작용이 잘 나타나죠. 자, 그 다음에 단추를 클릭하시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데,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서 애니메이션 실행되고, 자, 동영상 재생도 한번 해볼게요. 플레이. 자, 그러면 문서 내에서 동영상이 재생이 되죠. 자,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단추 클릭하면 그림이 나타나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전자책을 만들어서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추가가 되고 상호작용이 들어가게 되면 그냥 단순하게 텍스트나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보다 훨씬 더 흥미로운 컨텐츠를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살펴본 내용은 인디자인을 활용해서 인터랙티브 상호작용을 만드는 걸 살펴봤습니다. 단추를 만들어서 여러 페이지 간에 이동하는 것도 만들어 봤고, 자, 그 다음에 각 페이지 안에 있는 컨텐츠들의 내용을 애니메이션을 시켜서 흥미를 유발할 수 있게끔도 해봤고, 자, 그 다음에 하이퍼링크를 줘서 우리가 원하는 자료나 정보를 링크를 걸어줄 수 있는 것도 살펴봤습니다. 오늘 학습하신 내용 잘 살펴두시면 전자책을 만들거나 아니면 멀티미디어 컨텐츠를 만드는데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으니까 잘 활용하셔서 재미있는 컨텐츠들을 많이 만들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